이천이십사 년 시월 보루토 이 부 십 화의 스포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화 주라의 미수옥에 맞아 쓰러졌던 보루토는 그대로 나뭇잎 마을에 연행되어 신문과 고문을 받다가 시카마루와 미츠키의 도움으로 탈출에 성공했죠. 이번에 밝혀진 스포일러 역시 예상하기 어려운 장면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가 담긴 풀 버전 감상하기 전에 간단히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바람의 나라 모래마을과 가까운 어느 동굴로 추정되는 장소에 카제카게 가아라와 인신수 마츠리가 전투를 벌인 듯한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가아라는 치명상을 입은 듯 보였고 가아라의 뒤에는 양아들 신키와 팀 멤버인 아라야, 요도가 모래뭉치에 가둬져 있는데 이대로 아이들을 탈출시키기 위해 가아라가 모래로 묶어둔 것이었죠. 그대로 모래뭉치를 출구를 향해 날렸지만 신키는 사철을 이용해 모래에서 벗어나 가아라를 지키기 위해 사철을 둘러 봉인합니다. 그때 신키는 신미의 분열체인 손톱에게 물려 나무가 되어버리죠. 가아라를 봉인한 사철은 단단했고 마츠리는 그대로 물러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신수의 아지트, 신키를 원형으로 한 듯 보이는 새로운 인신수 류는 다른 인신수들을 선배라고 부르며 몸에서 사철을 뿜어내는 능력을 보이는데 그때 검은 큐브를 통해 몰래 훔쳐보고 있던 코드를 끄집어냅니다. 코드는 인신수들이 오오츠츠키를 먹어 거대한 나무가 되길 기다렸지만 막상 그들이 오오츠츠키를 먹지 않는 행보를 보이자 뭐하고 있는 거냐고 물었고 이에 주라는 다른 용무가 있기에 미루고 있다 말하죠. 결국 코드는 손톱 자국을 통해 공격을 시도하지만 주라는 코드의 오른팔을 잘라냅니다. 그리고는 보루토와 그의 협력자를 찾아 제거하면 훗날 차크라 열매를 제공해줄 수 있다고 말했고 코드는 그렇게 할 것이라며 그대로 도망치죠. 한편 보루토는 칠대 호카게 얼굴 바위 위에 앉아 있었고 그 옆으로 카와키가 나타납니다. 신문을 당했을 때 어째서 전등에 대한 진실을 밝히지 않았는지 묻자 보루토는 마을에 혼란을 주고 싶지 않다며 인신수를 쓰러뜨리는 것이 우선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카와키가 지금보다 강해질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을 알려주겠다는데 아마도가 카와키의 신체 능력에 제한을 걸어두고 있으니 그를 추궁해서 limit를 풀어내라고 말하죠. 그리고는 공통의 적인 인신수를 쓰러뜨리기 위해 힘을 합치기로 합니다. 이렇게 이 부 십오 화의 스포일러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정확한 대사와 디테일한 장면은 이후 공개될 십오 화 풀 버전 리뷰에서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